쿤댕 쌀국수 태국 음식점을 가는 중이다. 심리가
상대방 빼고 좋아하는 애가 없는데?
안 나오면 한번 돌려볼까? 그러네.
그치?
하나 나오면 뭐.
그래도 해?
응.
나?
제발.
마이 멜로디.
이런 가자.
마그로.
그잖아. 2층인가 보다. Second floor. 응, 사람 없어. 사람 없어. 두 명입니다. 예약했습니다. 네. 분이 해. 괜찮아.
응. 이거?
천천히.
쥐다.
잘했어. 가자.
감사합니다. 랜덤이에요.
누가 부르면 당대 먹고 싶다. 이 습관이 아닐까. 어? 들고 말해야 되잖아. 근데 나 이거 나는 A, B
A, B, C, D, D까지가 피규어야.
이렇게 세 개 갖고 싶어. 얘도 괜찮아. 근데
귀여워.
자기 내가 한번 할게. 그 다음 자기 한번.
아.
과연 어떤 공주 옷이 나올 것인가?
오, 그거 아니야?
이거지?
그 알라딘 공주.
아, 자스민.
어, 자스민.
바로 카드 씨 망했다.
H.
네, 그래도 플레이트.
응, 하나다.
오, 잘 뽑았다.
자스민 세트다.
어, 오늘 자스민 그거네?
또 자스민. 오, 크다.
귀여워. 오.
사람 많다.
어색해서. 오, 하늘 멋있다, 오늘.
응. 하나 있네.
이따 이거 해야지. 그래서 <laughs> 바뀌었다. 그 유튜브에서 봤던 그건가?
이걸 봤어?
마그넷 뽑는 거.
난 못 봤어.
어제 봤던 거 그거 아닌가?
그거 원숭이?
난 무조건 원숭이.
얘는 이거 생수리 많이.
어머. 뜨게.
응. 이거 렉스도 있어.
렉스다.
토이스토리. 메모지가 포스트잇인가? 응.
갑니다.
신중하게.
이거.
이 뭐야?
이는
이상이
어, 귀엽다, 이거.
이걸로.
요거.
전 이거요.
응.
그걸로 하시겠어요?
<laughs>
원하시는 게.
지금 세 번째인데 원숭이요.
원숭이요.
아, 아니야. 색깔이.
회색인데? 뭐야, 누구야?
라스트 팬더.
저번 차례.
레스트 팬더. 얘는 감이 안 와가지고. 어, 아니다. 어?
어?
오리!
어, 귀여워!
귀여워.
발 좀 봐.
귀여운 오리 나왔어.
마음에 들어요.
뒤 갑시다.
이걸로.
응.
짠! 이!
같은 이, 또 이, 커플이네, 우리는 그러니까.
까봐요.
제발 나왔으면 좋겠다.
이걸 바꿔.
잠깐만요.
아니네. 아, 근데 기린 귀엽다.
기대!
볼게요. 이렇게 뜯으면.
아, 제발.
어? 아, 까망색이야. 아니네.
가자. 소중한 반려오리.
내 반려 우리 소중해.
소스가 진짜 많다.
추천드리는 소스는 바질 소스와 레몬 소금
그래서 저 회사 나오기 전에 이 캐시 데이터
내세요. 맛있게 드세요. 만 내세요. 맛있게 드세요.
계란이 나와.